어제나 오늘이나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인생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린 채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거나 절망과 좌절 속에 지내는 자녀들이 없게 하여 주시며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으로 주신 말씀과 사랑으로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뜻을 살피고 이해하며 주님의 진리를 세상 끝까지 증거할 수 있는 희망의 빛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젊고 어리다는 이유 때문에 교만하거나 멸시당하지 않으며 좌절과 두려움 앞에서도 굳건하게 일어서고 말이나 행실에서 겸손과 용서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용기를 주셔서 세상 가운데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연약함, 열등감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이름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한 믿음을 갖게 하셔서 주님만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 가운데 처해 있다 할지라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도우시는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상황들을 떨쳐 일어나 독수리처럼 푸른 창공을 날아오르는 권능 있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이 세상의 풍파에 휩쓸려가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 주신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이게 하시고 기도와 간구로 세상 가운데 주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당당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주신 권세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믿는 자들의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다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의 자녀들 모두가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 생명의 복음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세상의 헛된 가치에 물들지 않고 그리스도의 순결함과 거룩함으로 역사와 사회와 그리고 교회 속에 변화를 일으키는 능력 있는 크리스찬 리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놀라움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